삼성전자가 테슬라에 이어 애플과 대규모 계약을 성사하며 이 비메모리 반도체 재도약 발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추가 관세 여파도 피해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유숙열 기자입니다.
I didn't even tell you that inside. We discussed the concept that is, it's a big factor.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반도체에 100% 관세 부과를 선언한 트럼프 대통령.
So one. But if you've made a commitment to build, or if you're in the process of building, as many are, there is no tariff.
트럼프 대통령 임기 내 미국의 반도체 제조시설 건설에 투자하는 기업은 100% 관세를 면제받을 수 있다는 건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미국 텍사스주의 반도체 위탁 생산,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 애플은 이 공장에서 전 세계 처음으로 사용될 혁신적인 새로운 칩 제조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폰을 포함한 애플 제품의 전력 효율성과 성능을 최적화한 칩이 공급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업계에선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의 눈으로 불리는 이미지 센서를 공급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앞서 테슬라와 165억 달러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업계에선 두 건의 계약으로 적자를 기록 중인 삼성전자 시스템 LSI와 파운드리 사업부의 실적 개선에 청신호가 켜졌다는 분석입니다.
추가적으로 미국의 이제 빅테크 기업의 수주를 확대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도 있죠.
애플과 테슬라의 계약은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핵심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난 이 회장이 미국에서 보인 적극적인 행보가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OBS 뉴스 유승열입니다.